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나의 뇌를 건강하게 하기 위한 어, 체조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온몸 두드려서 어, 혀를 좀 열어주고 그렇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깨 두드려 보세요. 어깨 토닥토닥 토닥토닥 사랑하는 마음으로 어깨, 또 반대 두드립니다. 어깨 골고루 두드리시는 거예요. 어깨. 자, 가슴, 명치로 토닥토닥, 윗배 주먹, 아랫배, 갈비뼈, 반대쪽 갈비뼈, 뒤로 갑니다. 허리, 허리, 엉덩이. 자, 다리 펴서 다리 옆으로 쭉 한번 두드릴게요. 발등 올라오면서 두드리고, 다리 안쪽 열어서 내려가면서 두드리고, 발바닥 다시 올라오면서 두드리고, 다리, 허리, 엉덩이, 다시 앞부분, 자, 팔도 쭉 두드리고, 손바닥, 손등 두드리고, 반대쪽 어깨 쭉 내려가면서 두드리고, 손바닥, 손등 올라가면서 두드리고, 겨드랑이도 갈비뼈로 내려가고 다시 올라가시고, 반대쪽 겨드랑이. 림프순환에 좋은 거죠. 겨드랑이 많이 두드려줍니다. 아래로 내려가시고, 아랫배, 허리. 자, 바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쭉쭉 쓸어내리고, 후, 후, 후. 네. 자, 이제 다리를 편안하게 접어도 되고 펴고 하셔도 되고 관계가 없습니다. 자, 이제 어, 나가 있는 손이 보재기예요. 네, 반대 손은 주먹, 가슴으로 가요. 나가 있는 손이 주, 보재기, 안에 있는 손은 주먹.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제 반대로 가봅니다. 나가 있는 손이 주먹이고 반대 손은 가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어. 어깨 털썩.
자, 이제 이렇게 앞으로 한번 해볼 거예요. 이렇게 어, 접히는 부분, 예, 팔꿈치 안쪽에 접히는 부분에다가 보재기. 나가 있는 손은 주먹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이렇게 하다 보면 여기서 특징이 뭐냐면 우리는 이렇게 쥐고보다도 이렇게 펴 있는 시간이 더 많아서 나가는 게 무조건 펴려고 해요. 무조건 펴려고 하는 그런 습관이 있어요. 자기를 잘 살펴보세요. 그래서 그거를 반대로 제어를 해주는 겁니다. 자, 한 번 더 해볼까요? 자, 짧게 해볼게요. 이제 손목에다가. 손목에다가 합니다. 손목에다가 보재기가 안쪽이에요. 나가 있는 게 주먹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 되셨나요? 잘 되신 분들을 위해서 이제는 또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서 노래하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래 신경 써야지, 이거 신경 써야지, 동작 신경 써야지, 더 뇌가 더 많이 쓰여지겠죠. 자, 나가 있는 손 주먹입니다. 어, 우리 무슨 노래 할까요? 콩당콩당 해보겠습니다. 다 같이 알 수 있는 시작. 콩당콩당 돌을 던지자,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냇물아 퍼져라, 멀리 멀리 퍼져라, 건너편에 앉아서 나무를 씻는 우리 누나 손등을 간지려 주어라. 잘하셨나요? 네, 손목 또 털어주세요. 어깨도 한번 돌려봅니다. 어깨 반대로 한번 돌리시고, 네, 바로 하시고. 자, 이제는 어, 한 손은 코를 잡아볼게요. 자, 반대, 반대 손은 네, 손이 엇갈리게 해서 귀를 잡는 겁니다. 이렇게 귀를 잡는 게 아니고 이렇게 잡으셔야 돼요. 자, 코 잡았던 손은 귀를 잡고 반대 손으로 코를 잡고, 그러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교차가 돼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됐나요? 귀 잡았던 손이 코로 가고 코 잡았던 손은 교차가 되게 귀를 잡으셔야 돼요. 이렇게 하면 교차가 안 되는 거죠. 자, 여기서 가봅니다. 귀 잡았던 손 코로 가고 하나. 됐습니까? 둘. 또 반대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하시고 잘 안 됐을 수도 있어요. 자, 이제는 손동작으로 교차가 돼, 돼, 돼야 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가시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이 동작도 또 우리 동요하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음, 고향의 봄 같이 가보겠습니다. 시작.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 불긋불긋 꽃대볼 자리인 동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네, 잘 되셨어요? 네, 자기 자신을 위해서 박수. 네, 손목 털털 털어주시고 호흡 하고 내쉬고. 자, 이제 오른손이 이기는, 이쪽 손이 이기는 가위바위보를 해볼 거예요. 가위하면 이쪽 손이 이기려면 이쪽 손은 보재기가 나가야 되겠죠. 가위, 자, 바위, 바위는 가위가 나가야 되겠죠. 보재기는 주먹이 나가야 되겠죠. 자, 어, 이쪽 손이 먼저 가위바위보 먼저 나가면 동시에 빨리 머리를 써서 빨리 나가주셔야 되는 겁니다. 가위바위보. 자, 나중에 나가는 손이 지는 거예요. 가봅니다. 가위, 가위, 보. 되셨나요? 자, 천천히 해볼게요. 가위하면 보재기, 바위하면 가위, 보재기 하면 주먹. 맞죠? 자, 다시 가볼게요. 가위, 가위, 보. 한 번 더. 가위, 가위, 보. 자, 이제는 나중에 나가는 손이 지는 가위바위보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가위하면 이 손이 이제 가위가 져야 되는 거니까는 나가, 나가는, 나중에 나가는 손이 이겨야 되겠죠. 자, 가위하면 나중에 나간 손이 이겨야 되니까 주먹. 바위 하면 보재기죠. 보 하면 가위. 그래서 어, 나중에 나가는 손이 이기는 가위바위보예요. 아까는 지는 가위바위보였죠. 이번에는 이기는 가위바위보입니다. 다시 가위, 이겨야 되니까 주먹, 바위, 이겨야 되니까 보재기, 보, 이겨야 되니까 가위. 맞나요? 자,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 가위, 바위, 보. 이렇게 자, 손목도 터시고 툴툴툴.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 오프라인에서 만나게 되면 이제 파트너하고 이렇게 가위바위보를 해도 되고 또 저하고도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어, 오늘은 그냥 자기 손하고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어, 그게 더 어려워요. 자기 어, 양쪽 손을 가지고 하는 게 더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그, 그런 부분이에요. 네, 자, 손목 한번 털어서 봅니다. 툴툴툴툴툴. 자, 이제 율동 하나 해보도록 할까요? 무릎 두 번, 손뼉 두 번, 팔 굴리고 짝짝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무릎 두 번, 손뼉 두 번, 팔 굴리고 짝짝. 잘 되셨나요? 그리고 하나 더. 아까 배운 거 하나, 둘, 셋, 넷. 아시죠? 무릎 두 번, 손뼉 두 번, 팔 굴리고 짝짝. 하나, 둘, 셋, 넷. 그죠? 이게 두 번 들어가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무릎 두 번, 손뼉 두 번, 팔 굴리고 짝짝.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어, 또 우리가 어, 리듬 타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노래 할까요? 또 우리가 잘 아는 노래 어쩔 수 없이 퐁당퐁당 해볼까요? 시작! 퐁당퐁당 돌을 던지자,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냇물아 퍼져라 멀리 멀리 퍼져라, 건너편에 앉아서 나무를 씻는 우리 누나 손등을 간지려 주어라. 네, 동작 이제 외워지셨나요? 네, 외워서 이렇게 하시는 게 좋아요. 이제 이게 다 잘 되면 또 다른 새로운 동작을 또 중간에 이렇게 이제 끼워 넣어가지고 또 계속해서 머리를 쓰게끔 이렇게 유도를 제가 할 거예요. 자, 다리 한번 펴시고, 자, 한번 이렇게 톡톡톡 들어보시고, 자, 발등 한번 펴니다. 허리도 펴고 발등 펴고. 발등을 피면 허리가 저절로 펴져요. 그죠? 네, 발끝 당기시고. 너무 힘주지 마세요. 너무 힘주면 또 갑자기 힘을 주게 되면 쥐 오르니까, 쥐가 나니까 가볍게 가볍게 발등 가볍게 당기고 연결해서 열 번 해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힘 빼세요. 두, 후. 자, 이제 발가락 사이 한번 활짝 펴볼게요. 발가락 이제 보, 보예요. 손으로 하자면 보, 가위, 가위 됐나요? 자, 발가락 최대로 발가락을 움직이는 거 바위, 주먹, 보. 전체 펴시고 다시 가위, 바위, 보, 가위, 바위, 보, 가위, 바위, 보, 가위, 가위, 바위, 보, 가위바위보 열 개 해보겠습니다. 가위, 가위, 바위, 보. 하나, 가위, 바위, 보. 둘, 가위, 바위, 보. 셋, 가위, 바위, 보. 넷, 가위, 바위, 보. 다섯, 가위, 바위, 보. 여섯, 가위, 바위, 보. 일곱, 가위, 바위, 보. 여덟, 가위, 바위, 보. 아홉, 가위, 바위, 보. 열. 힘 빼세요. 후. 자, 다시 한번 열린 상태로 돌려봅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힘 빼시고 후. 자, 이제 다리 하나 무릎 위에 올려놓겠습니다. 자, 발가락을 쥐고 지그시 뒤로 밀어요. 오 초간 하나, 둘, 셋, 넷, 다섯. 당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발가락만 돌립니다. 또 반대로도 한번 돌려주시고 자, 바로 하시고, 자, 이제 발바닥에 중요한 혈자리 있죠. 용천이라는 혈자리가 있습니다. 이렇게 발가락을 이렇게 발을 오므렸을 때 여기 쏙 들어간 부분, 자, 거기를 꼭꼭 눌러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지그시 오 초 동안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로 후. 이제 무릎 접어서 가슴으로 지그시 당겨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네, 반대쪽으로 넘겨서 무릎을 싹 당겨주세요. 허리 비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로 하시고 반대쪽 다리 가져와서 발가락 뒤로 지그시 넘기고 당기고 뒤로 넘기고 당기고 발가락만 돌려보세요. 발가락만. 네, 반대로도 돌립니다. 발가락. 이제 발바닥 용천 꼭꼭 눌러주세요. 발바닥 용천 꼭꼭 눌러주세요. 네, 바로 무릎 접어서 지그시 가슴으로 당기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쪽으로 넘겨서 싹 당겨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풀고. 자, 다리 접어서 엉덩이 흔들흔들. 하나, 둘, 셋, 넷, 다섯. 허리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로 하시고 손목 후 덜어주시고. 네, 자, 여러분, 어, 행복하십니까? 그럼 생각하지 마세요. 생각하면 안 되고 당연하지! 라고 얘기를 해주십니다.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당연하지! 세 번 해볼 거예요. 자기 뇌한테 힘을 주는 메시지예요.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당연하지! 한 번 더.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당연하지! 네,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